네? 이집트 문장에 맞춰 하고 있습니다.
약간 파라오 옛날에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 살짝 이쁘게 하고 오른쪽 한번 뒤로 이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쁘게.
아, 번졌어!
탕탕 응이 아니라고 그냥 아.
준비 시작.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반짝반짝
이따 가서도 더 크게 그냥 소리를 질러야 돼.
준비 시작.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오늘 하루 태권 태권도 오해태 뛰어. 오늘 하루 태권 태권도는 사랑이야. 태권도는 핫해 핫해 활색이 자, 한 번 더. 오늘 하루 태권.
제가 주장을 맡고 있는데 그래도 잘 믿고 따라줘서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제헌절이라는 주제를 택했는데 요즘 현대 사회에서 제헌절이 공휴일이 공휴일에서 빠진 뒤로는 사람들이 다 국경이라는 걸 잊고 다 그냥 지내는 걸 이제 다시 한번 국민들한테 알리고자 해서 그렇게 주제 선택을 했습니다.
이 대회를 준비할 때마다 애들한테 꿈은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항상 많이 했는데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자랑 교민의 시범단 만만세!